유난히 뜨거웠던 지난 여름. 이른 아침부터 아이들의 분주한 발걸음이 이어진다. 다양한 연령대의 아이들이 놀이동산 입장하듯 입장권을 손목에 두르고 마냥 들뜬 모습으로 무언가를 기다리는데.
저희 동두천 중앙감리교회 왔습니다.
참 행복한 교회예요. 강원도 문막에 있는 동춘교회예요.
방방곡곡에서 찾아온 이유는 어린이 일일 캠프에 참여하기 위한 것. 각자의 교회를 놔두고 여름 성경학교를 위해 멀리 이곳까지 온 이유는 무엇일까?
저희 서현교회예요. 저희 처음 왔어요. 저희가 작년까지는 어, 열심히 했었는데 올해 아이들이 갑자기 줄었어요. 그래서 한 열 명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조그만 교회라서 아이들이 우리 둘밖에 없거든요. 잘했어, 아가. 청년부, 중고, 중고등부, 이제 저희 어, 초등부는 다 이제 각자 다른 단체들에서 하는 대로 갔고요. 저희는 이번에는 일 일 캠프로 왔어요.
전국에서 모인 주일학교 아이들은 이백여 명. 일일 캠프 참가자가 해마다 늘고 있지만 자체적으로 여름 성경학교를 진행할 수 없는 교회가 늘고 있는 현실이 마냥 반갑지만은 않다.
진짜 피부로 느껴집니다. 안타깝죠. 한국교회 우리 어린이들이 자꾸 없어진다고 생각하니까. 어린 아이가 남아있을 때까지 복음을 전해야 되고 예수님을 믿게 해야 되는 거죠. 한 아이라도 더 건져서 천국 가게 만드는 게 우리의 사명이에요.
소중하고 귀한 영혼들. 교회마다 가득했던 아이들이 빠른 속도로 줄어들고 있다. 천구백구십사 년 육십오만 명이 넘었던 학생 수는 이천 년도 이후 급격히 줄어들었고 이대로 간다면 이천이십일 년엔 삼십삼만여 명의 아이들만 남는 심각한 상황이다.
아, 안 다니는 친구들이 막 점점 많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니면은
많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옛날에는 교회에서 많이 오라고 강제, 강제적으로 그렇게 하는데 요즘은 많이 전화도 안 하고.
어차피 다녀봤자 뭐 도움된 것도 없고 그러니까.
지금은 일단 고이, 고삼 때니까 당장은 다닐 마음이 그렇게 없고.
주일학교를 떠날 수밖에 없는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일까?
입시 위주의 학교 교육으로 인한 아이들의 중압감과 신앙보다는 공부를 우선하는 학부모들의 가치관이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가정에서 자녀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줬느냐? 야, 너 시험 기간이야. 그러면 야, 오늘은 교회 나가지 말고 공부해야지, 학원 가야지. 그 한마디가 굉장히 이 아이들에게는 신앙보다 더 중요한 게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게 하는.
성공지상주의, 물질 만능주의, 세상적 가치에 매몰되어 신앙을 잃어가는 다음 세대. 하나둘 학생들이 떠나고 난 한국교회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 다음 세대를 위해 지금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 그 답을 찾기 위해 대전 유성구의 한 교회를 찾았다. 한창 주일 예배가 드려지는 시간. 예배당이 뜨거운 찬양으로 가득 차 있다. 이 지역에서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젊은 교회. 늘 사랑교회는 개척 초기부터 교회의 사명을 고민해왔고 아이들을 통해 그 답을 찾게 되었다.
우리가 다음 세대를 준비하고 예비하는 이런 귀한 책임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다음 세대를 준비한다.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기도하고 무엇을, 무엇에 헌신해야 할까요? 우리에게 맡겨진 그 영혼들의 영적인 정체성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가르쳐줘야 됩니다.
주일학교 학생 수가 나날이 줄어드는 타 교회와는 달리 아이들 소리로 가득하다. 유아부, 유치부, 중고등부는 물론 초등부는 학년별로 세 곳으로 나누어 하루 두 차례 예배를 드린다. 한국교회 미래를 이끌어갈 다음 세대 지도자들을 양육하는 것. 그것이 이 시대의 교회가 할 일이라 믿고 있다.
우리 한국 교회가 굉장히 좋은 신앙의 유전을 갖고 있습니다. 선교 초창기에 우리 선교사님들이 들어오셔서 교회를 개척하고 또 학교를 세우면서 다음 세대 지도자들을 많이 배출해 주셨습니다. 또 그와 마찬가지로 또 이 다음 세대의 지도자들을 우리 교회가 기도하고 잘 배출할 때 이 사회와 또 하나님 나라 확장에 크게 기여하게 될 것으로 믿고.
주일이 지나고 평온한 평일 아침.
그런데 학생들이 하나 둘 다시 교회로 모여든다. 교복까지 단정히 차려입었다. 교회와 같은 공간에 같은 아이들. 늘사랑교회는 월요일이 되면 아이들의 학교가 된다. 다음 세대를 고민하던 교회가 선택한 것은 바로 학교인 것이다.
Put your hand in your Bible. Pray to the Bible. I pledge to the Bible, God's holy word. I will make a lamp unto my feet and a light unto my path. I will harden my heart and my sin against God.
Okay, today we're gonna review verse one through fifteen. Okay, let's read Korean first. Okay, ready?
종교 활동이 금지되는 공립학교와는 달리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늘사랑 기독학교 학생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능력 주실 때 이렇게 주의 일을 하고 담대히 나가는 베드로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여수반 친구들도 한 명 한 명 이렇게 주의 일을 하는 자들이 되는 것을 선생님 소망했어요. 우리 옆에 있는 친구들한테 축복해 줄까요? 뭐라고 축복하세요?
일주일에 한 시간 만나서 말씀 전하고 잠깐 교제하는 것을 가지고 그 아이들의 삶이 변화되기를 요청하는 것은 굉장히 어, 무모하다라는 생각을. 그러면 가장 좋은 방법이 뭐가 있을까? 어, 학교를 하게 되면 일주일 내내 우리 학생들을 만나서 같이 어, 좋은 영향력을 같이 나눌 수 있겠다. 그리고 신앙교육도 자연스럽게 일어나겠다.
좋은 건 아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그의 행적들이 다른 사람뿐만 아니라 자신을 살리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매일매일 말씀을 가까이하며 믿음을 키워가는 학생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나왔던 다비다처럼 저희가 돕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학업과 신앙이 분리되지 않고 매일 삶 속에서 함께하는 신앙 훈련을 통해 어디에도 흔들리지 않을 성경적 가치관이 든든히 자리 잡는다. 친구들 간에 서로의 고민과 기도 제목을 나누며 함께 중보하고 온 삶을 지탱할 신앙의 뿌리가 내려지고 있는 소중한 시간이다.
일단 신앙을 먼저 우선적으로 보고 신앙을 키우는데 되게 환경을 잘 주고.
아침부터 찬양과 예배로 말씀을 열고 그러는 삶을 살면서 어, 하나님과의 관계를 굉장히 많이 어, 두껍게 쌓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사실 확신도 많이 있지도 않고 그랬는데 어, 지금은 하나님이 살아계신다고 믿고 있고 예수님은 저의 구원자라고 확실하게 믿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십 년간의 기도와 준비 끝에 지난 이천십 년 개교한 늘사랑 기독학교. 처음에는 우려의 목소리도 높았지만 아이들과 함께하는 시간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교회가 학교를 운영해야 하는 깊은 뜻을 알게 하셨다. 교회 예배당에서 뮤지컬 수업을 받고 있는 학생들. 일반 학교라면 이런 홀을 갖추는 것이 쉽지 않겠지만 교회 시설들을 마음껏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교회 학교의 장점 중 하나다.
오케이. 처음부터 한 번만 쭉 해보고 끝낼게요, 오늘.
또 특별한 재능을 가진 교회 성도들은 학교에서 교사로 봉사하기도 하는데 이 역시 교회 학교라서 가능한 일이다. 다양한 방과 후 활동을 통해 저마다의 은사를 찾아가는 아이들. 예배당은 아이들의 꿈을 키워주는 교실이 되기도 하고 즐거운 놀이터가 되기도 한다.
저희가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는 게 저희 학교 일 층도 다 저희에게 쓰, 주시고 또 이런 소그룹 방이나 저희가 이렇게 뮤지컬 연습을 할 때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 공간이 많아서 좋아요. <laughs>
방과 후 학생들의 발걸음이 빨라진다. 전교생이 한자리에 모인 가장 즐겁고 신나는 시간.
칠월 삼일 신예라슬 한번 한번 해주세요.
기쁜 일이 있을 때마다 모두가 함께 모여 축하하는 학교. 또래뿐 아니라 선후배 간에도 다양한 관계를 맺으며 깊은 우정을 나눈다.
를 보내주셨습니다. 오늘 생일 맞은 새 학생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학교에서도 교회에서도 함께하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아이들의 우정도 깊어진다.
일단 주일에도 만나고 평일에도 만나면 그 일반 애들과는 할 수 없는 그런 학교 얘기 있잖아요. 그런 것도 같이 공감하면서 할 수 있고, 그리고 신앙생활이나 이런 쪽에 대해서도 저희가 학교만 있는 게 아니라 교회도 같이 다니니까 학교 얘기만 하는 게 아니라 신앙적인 것에 대해서도 서로 같이 공유할 수 있고 얘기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경쟁 관계가 아니라 서로를 지체로 여기며 하나님의 자녀로 함께 성장하고 있는 학생들. 이들을 탁월한 글로벌 인재로 열방을 섬기는 리더로 키워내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 늘사랑 기독학교의 수업 모습이 사뭇 다르다. 책상의 배열도 수업하는 모습도 공교육에서는 볼 수 없던 풍경. 가장 큰 특징은 선생님의 일방적 수업이 아닌 자기 주도 학습으로 수업이 진행된다는 점이다. 같은 교실에 있지만 각자 다른 진도로 자기 수준에 맞게 스스로 공부를 한다. 모르는 것은 직접 찾아서 해결하고 확인하는 학생들. 이 과정에서 학생들은 큰 성취감을 맛보게 되고 시켜서 하는 공부가 아니라 스스로 찾아서 하는 공부 습관을 갖게 된다.
혼자서 자기의 생각대로 그냥 어, 아무, 어, 아무 지시 없이 그냥 할 수 있어요.
효과적인 자기주도 학습을 위해 정해진 규칙도 있다. 모르는 것이 생겼을 때는 책상에 조용히 깃발을 꽂아두고 기다린다. 이후에 교사는 그 문제를 함께 나누며 일대일 지도로 학생을 이끌어준다.
What kind of tools do they use? Mm-hmm. And very good. What else?
Korean flag하고 크리스천 flag가 있어요. 이거는 주로 그러니까 yes, no question이 되는 거. 어, 스코어 하러 가도 돼요. 화장실 가도 돼요. 뭐 연필 깎아도 돼요. 이런 것들. 그리고 이제 academic한 것은 이거 크리스천 flag 하는 거예요. 일단 손을 들고 있으면 그동안에 아무것도 못하죠. 그러니까 깃발은 꽂아놓고 기다린 동안에 이제 자기 일을 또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일단 어, 조용하게 서로 방해받지 않은 상태에서 저희가 최소한의 그 최대 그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
물론 새로 전학 온 친구들도 같은 룰이 적용된다.
저는 영어 안 되니까 그냥 삼 학년 때 들어가기 삼 학년 때 영어를 잘 모르고 들어와가지고 그냥 어, 엄청 힘들었는데 계속 하다 보니까 좀 쉬워진 것 같아요.
이 에스오티의 철학은 teaching이 아니라 learning입니다. 그래서 이제 누구를 가르치는 것이 교육이 아니라 학생 스스로 배우는 것이 어, 참된 교육이다. 어, 그렇게 이제 에스오티의 교육 철학이 돼 있거든요. 보니까 사실 스스로 어, 찾아내서 스스로 습득한 지식이 참 자기 지식이고 오래 간다는 것을 저희가 발견하게 됩니다.
늘사랑 기독학교가 채택한 교육법은 에스오티, School of Tomorrow의 줄임말로 천구백육십 년대 초 기독교 교육 철학을 바탕으로 미국에서 개발된 학습 방법이다. 학생들 스스로 자기주도 학습을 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기독교 가치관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교재에 있다. 학교에서 배워야 할 전 과목을 충실하게 담으면서도 그 안에 기독교적 가치관을 녹여낸 교재. 경쟁이 아니라 오로지 개인의 능력에 맞게 공부하면서 성경적 세계관과 그리스도인 성품을 익힐 수 있다.
사회, 과학, 어, 뭐 영어 뭐 할 것 없이 다 모든 과목 안에서 아이들이 또 하나님이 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고 어, 그런 것들을 계속해서 배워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일반 학교에서는 지식 따로, 또 아이들 삶 따로, 영적인 훈련 주일학교에서 따로인데 저희는 이게 통합으로 다 같이 가다 보니까 아이들도 자연스럽게 익히게 되는 것 같아요.
자신의 교재를 열심히 풀고 있는 육 학년 대겸이. 대겸이는 오 학년까지 공교육을 받다가 얼마 전 이 학교로 전학을 왔다. 다둥이 가족인 대겸이네는 아직 어린 두 동생을 제외하고 국립학교에 다니던 삼남매가 모두 이 학교로 전학을 했다. 전학 이후 늘 집에 웃음이 끊이지 않는다는 대겸이네.
김밥이랑 샌드위치.
엄마 이문경 씨는 전학을 결심하기 전까지 이 년이나 망설이고 고민했다.
엄마, 오늘 무슨 동영상을 바- 보여주셨대요, 선생님이. 어느 영상을 보여주셨는데 거기에 남자와 남자가 키스를 해서 거기에 아이가 나오는 뭐 이런 동영상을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아이들이 이렇게 하나님 창조하신 걸 제대로 바- 배워야 되는데 그게 안 될 것 같아요.
아이들은 이전 학교에서도 평범하고 바르게 학교 생활을 잘하고 있었다. 하지만 과연 주님의 자녀로 온전하게 키울 수 있을까 두려운 마음이 들었고 결국 공교육에 대한 불신이 전학을 결정하게 됐다. 하루하루 학교 생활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비전을 찾아가는 아이들. 이문경 씨는 아이들의 변화된 모습을 보면서 에스오티 시스템에 확신을 가졌다.
예수님을 전하고 서로 치료해주, 치료해주면서 그 농사해가지고 곡식을 나눠주고 싶어요.
해외로 나가서 봉사하는.
진짜 그리스도인 되는 거. 자기가 맡은 곳에서 최선을 다해서 소명 찾아서 그냥 갔으면 좋겠어요.
학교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원칙은 바로 하나님이 주신 아이들은 교회와 학교 그리고 가정이 함께 길러내야 한다는 것.
제가 많이 도울 텐데 많이 어머니들 아버지께서도 학부모님께서도 많이 기도해 주시고.
안에서 이렇게 어, 주의 보호하심 안에
공교육의 한계를 느끼며 이 학교를 선택했던 학부모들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자녀로 키우기 위해 함께 고민하고 기도한다.
하는 순간부터 학교 생활하면서 너무 행복해하고 웃음이 끊이지 않고요.
여기서 배운 지식과 신앙 이 모든 것들을 세상에 나가서 어려운 사람들 그리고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늘 기도해 왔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 학교에 와서 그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이제 구체화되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 있는 에스오티 교육기관은 약 사십여 개. 하지만 해외에서는 더욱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다. 백사십오 개국 육천여 개의 학교와 홈스쿨에서 에스오티 교육을 통해 다음 세대가 길러지고 있다. 특히나 복음을 접하기 힘든 나라일수록 에스오티의 의미는 더욱 깊은데. 이곳에도 기독교 교육을 하는 학교가 있다. 시내에서 약간 떨어진 지역에 자리한 글로리 스쿨. 글로리 학교는 매일 예배로 하루를 시작한다. 복음을 직접적으로 전할 수 없는 이곳에 울려 퍼지는 찬양과 말씀.
우리 옆 친구한테 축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Let's bless one another.
너는 정말로 존귀한 사람이야.
You are such a precious person.
저도 누군가에게 찾을 수 있는 하나님이 없는 그런 모습 가운데 있습니다.
Or are you in a situation where there is no one for you to hold on to, where there, where there is no God?
오늘 시간 여러분 기도하시면
찬양하는 거, 말씀 암송하는 거, 아무것도 아이들이 뜻을 몰라도 영어 찬양하고 영어 성경하면서 암송하는 거, 그걸 볼 때마다 저는 기도를 해요. 저 말씀이 아이들 가슴에 심어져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지금은 아이들이 못 모르고 찬양하고 뜻도 모르고 이제 말씀을 암송을 하지만 저 말씀들이 아이들 삶 속에서 꿈틀대기를 예, 계속 많이 기도하죠.
오늘도 누군가 입학 상담을 받으러 온 듯하다.
저분들은 어떤 분들이에요?
아, 선교사님이십니다. 새로 오신 선교사님.
해외 선교사들에게도 자녀 교육 문제는 큰 고민거리. 믿을 만한 기독교 학교가 있다면 큰 걱정을 더는 셈이다.
예, 그렇죠.
팔월 십오일.
그래서 팔월 십오일 날 새학기, 새학년 시작입니다.
팔월 십오일 날
예, 예.
뭐 홈스쿨 하시는 분도 있고 고민하시고 찾아보고 또 중간에 하다 그만두고 또 옮기고 이러신 분들이 많죠. 또 현지 학교 보냈다가 또 국제학교 보냈다가 이런 것 때문에 좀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하나님 중심의 그리고 신앙 중 성경 중심의 교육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한 권을 할 때마다 말씀도 하나씩 암송해야 되고 또 아침 여기 일주일 커리큘럼 중에 또 의무적으로 예배가 있고 또 거기 안에 성품 교육도 이렇게 하나씩 들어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하여튼 공부도 공부, 공부뿐만 아니라 인격적인 면에도 많은 도움이 되겠다.
배움의 기회가 너무나 소중하기에 종교가 다른데도 불구하고 이 학교를 선택했고 에스오티를 통해 자연스레 예수님을 알아간다.
Okay, have a seat. And then let's continue to do our work.
국가나 문화가 달라도 에스오티 수업을 받는 곳이라면 한결같은 모습. 일대일 지도가 가능한 시스템이기에 교사가 깊이 있게 학생들의 영혼까지 어루만지는 것이 가능하다.
And strawberry means 상태, 영적인 상태 혹은 아이들의 어떤 학습적인 상태, 뭐 아이들의 개인적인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더 많이 알 수 있고 이해할 수 있고 뭐 하는 것 같아요.
우리가 다 여배우이고 주님 안에서 다 이제 배우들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 relax 했으면 좋겠습니다.
학생들을 깊이 이해하고 이끌어주기 위해 교사들은 자주 모여 이야기를 나누고 학생들을 위해 함께 기도한다.
음.
Teacher, my dad don't believe in God, but but I believe in God.
음.
So they are uh, asking for advice. What are they gonna do? So I'm I'm praying for them that God will help them continue the faith, because I believe that it already started in their heart, and because they believe and they really want to go to heaven. So the prayer is, uh, okay, I will pray for your parents. I get the name of the parent, and we will pray together.
다시 한번 주님, 저에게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학교가 문을 연 지 이제 십일 년. 정부와 지역 주민들의 신뢰를 얻기까지 어디 순탄한 일만 있었을까. 하지만 직접적인 선교가 금지된 이곳에서 학교 교육을 통해 신실한 다음 세대를 일궈가는 일은 너무나 소중하다.
이들의 마음을 만져주시옵소서. 이들의 생각을 만져주십시오. 하나님의 영혼들을 하나님.
교회 사역으로는 만날 수 없는 소중한 아이들. 주님이 보내주신 귀한 영혼들을 온 마음을 다해 사랑하고 가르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리라 믿는다.
정말 너무나도 좋습니다. 진짜 너무 좋아요. 왜냐면 선생님이 저희가 무슨 problem이 있고 문제가 있거나 고민이 있으면 정말 같이 도와주시려고 하고 기도로 통해서 그것을 정말 저희가 끌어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Buddhist is a main religions in this country, and many Christians are persecuted or punished for being the follower of Jesus. And the gospel needs to spread in this country because everyone should know the gospel before the day Jesus come back again.
다음 세대를 바로 세우는 길은 어쩌면 멀지 않은 곳에 있을지도 모른다. 매일의 삶에서 말씀으로 키워내는 것. 이를 회복할 때 한국교회의 미래를 이야기할 수 있으리라. 기독교 학교를 통해 주님 안에 바로 선 다음 세대를 키워내는 것. 더 늦기 전에 한국교회가 감당할 사명이다.
이 프로그램은 CTS 방송가족의 사랑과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후원전화 공이 육삼삼삼 천삼 번, 에이알에스 공육공 팔백 천백십일 번으로 전화주세요.